존경하는 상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시장 선거 기호 일 번 조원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내일이면은 사전투표를 하게 되는데요. 저 조원희는 최선을 다해서 진심을 시민 여러분께 어, 전달해 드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 마음 꼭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주시장이란 자리는 우리 시민들의 삶을 책임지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당만 보고 선택을 하셨다 그러면은 그러지 마시고 정책도 보고 비전 보고 사람 보고 능력 보고 이렇게 뽑으면은 더 좋은 사람이 뽑히고 발전하는 상주가 될 것이며 시민들이 행복해질 것입니다. 저 조원희는 지금까지 고향에서 삼십 년 동안 살아오면서 어, 시민으로서 우리 주권자의 마음을 그대로 읽은 공약들을 어, 이번 공보물에 다 반영을 했습니다. 공약 보시고 조원희 기호 일 번 꼭 한번 선택해 주십시오. 믿으셔도 됩니다.
존경하는 상주시민 여러분, 상주를 대표할 시장을 뽑는 육 일 지방선거가 이제 불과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드디어 내일과 모레는 사전투표를 하는 날입니다. 우리 상주를 이끌고 상주시민을 대표해야 할 중요한 시장을 선출하는 날입니다. 저 강영석, 지난 이 년간 시민 여러분들께서 시장으로서 책무를 수행하시는 하는 것을 잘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강영석에게 다시 한번 이 상주를 맡겨주시면은 확실한 시장의 역할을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염원인 상주 발전을 위해 강영석 여러 가지 공약을 준비했습니다마는 대표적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온 시민의 염원인 케이티엑스는 곧 확정이 됩니다. 케이티엑스 확정과 동시에 우리 상주시에서는 케이티엑스 역세권을 개발해서 윤석열 정부의 국정과제 열다섯 개 중에 여덟 번째 과제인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대비하겠습니다. 동시에 상주 농업의 부가가치를 더욱 높이고 농산물 유통구조를 혁신하는 초현대식 농산물 물류시장을 동시에 건설하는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계획들은 시장이 되면은 제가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지난 이 년간 시장으로 재직하면서 이미 많은 부분의 준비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케이티엑스가 곧 통과되는 것이 지난 이 년간 우리의 노력이었듯이 공공기관 이전을 위해서도 전국의 아홉 개 시장들이 모여서 제이 차 공공기관 지방이전 추진협의회를 구성해서 강영석은 활동을 했습니다. 농산물 물류시장 또한 지난해 국토부의 백두대간권 농산물 물류시장 개설이 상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미 총사업비는 삼백육십억으로 확정이 되어 있으며 우리 상주시에서는 이에 따른 부지를 마련해야 합니다. 그래서 강영석은 첫 번째 공약, 재정안정화기금 천억 원으로 케이티엑스 역세권을 개발하고 정부의 공공기관 이전에 대비한 부지를 마련하고 농산물 물류시장을 개설할 부지를 마련하는 것이 첫 번째 공약입니다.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상주의 성장 동력을 만들고 상주 젊은이들의 일자리를 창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 강영석 믿음직하지 않습니까? 한 번 더 확실하게 밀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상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오 번 정재현입니다. 저는 시장 선거에 출마를 하면서 우리 상주 시민들에게 일 인당 생활안정지원금 백만 원을 돌려드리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예, 시민 여러분들의 어려운 가계와 우리 시장 안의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내놓은 쌓여있는 세금을 천억을 풀어서 일 인당 백만 원을 돌려드리며 상주를 스마트, 어, 팜 특례시로 만들겠습니다. 스마트팜 특례시가 되게 되면은 상주에 젊은 농군들이 들어오게 되고 또한 스마트팜에 대한 새로운 기업들이 들어오게 되며 상주는 기업 유치와 아울러서 인구 증가가 될 것입니다. 기호 오 번 정재현은 꼭 약속을 지킵니다. 예, 내일은 예, 사전투표가 시작이 됩니다. 기호 오 번 정재현 선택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